대낮에 망월산 묘지를 방문하더라도 해가 지기 전에는 그곳을 떠나야 합니다. 특히 동쪽의 오래된 묘역 근처에는 단 일 분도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. 그곳은 억울하게 죽은 원혼들이 깃든 곳이니까요. 천구백팔십오 년 풋풋한 대학생이었던 저는 친구들과 함께 망월산 묘지에 다큐멘터리 촬영을 하러 갔습니다. 촬영에 열중하다 보니 어느덧 해질녘이 되었습니다. 황혼이 깃들자 짙은 안개가 묘지 전체를 휘감았고 한치 앞도 분간하기 어려웠습니다. 저녁 여섯 시 정각, 동쪽의 오래된 묘역에서 애끓는 통곡 소리가 들려왔고 그 소리는 스산한 기운을 타고 묘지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. 겁에 질린 우리는 서둘러 장비를 챙겨 그곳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. 훗날 저는 그 동쪽 묘역이 끔찍한 사고로 목숨을 잃은 이들이 묻힌 곳이며 그 통곡 소리는 한을 풀지 못한 원혼들의 울음소리라는 이야기를 전해 들었습니다.